안녕하세요. 이슈타파 추봉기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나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나관은 벌거벗은 관리라는 뜻입니다. 최근 알래스카에서 있었던 미-중 최고위급 외교회담에서 미국을 맹비난하던 한 중공 관리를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중국 공산당 정치 담당 외교국원 양제츠죠. 그런데 그가 벌거벗은 관리 대열에 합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벌거벗은 관리는 가족과 재산을 해외로 빼돌리고 몸만 중국에 남아있는 관리를 뜻합니다. 여차하면 언제든 해외로 달아날 준비가 됐다는 비아냥 섞인 표현입니다. 지난달 18일 개최된 미중 고위급 회담에서 양제츠는 모두 발언을 2분간 할 예정이었는데 무려 16분간이나 거칠게 미국을 공격하였습니다. 평소 온화한 성격으로 알려진 양제츠는 이 사건을 계기로 해외 중국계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한편 양제츠의 딸은 미국 예일대에 유학한 후 10년 이상 계속 미국에 체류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네티즌 수사대는 양제츠 부인과 외동딸에 대한 추적에 들어갔습니다. 네티즌은 양제츠의 부인 러아이메이와 딸 양자러가 워싱턴 DC와 뉴욕 맨하튼에 각 한 채씩 총 두 채의 아파트까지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밝혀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국 1인 미디어 운영자 제니퍼 정은 아파트는 양제츠 부인 러씨와 딸 양씨의 미국 내 주소지로 각각 등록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니퍼 정은 전문 조사관에게 의뢰해 이 같은 사실을 입수했으며 부동산 업체 관계자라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공개 자료에서 찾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워싱턴 DC 아파트 가격은 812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약 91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아파트는 양제츠 부인 러시아의 주소지로 등록되어 있으며 소유주는 중공 정부라고 합니다. 양제츠의 딸의 주소는 2010년 9월부터 현재까지 맨해튼 하버사이드가 60번지 아파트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뉴욕 정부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 아파트 소유주는 얀징보이며 구입일자는 2011년 9월이라고 합니다. 당시 매입가는 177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20억 원이라고 합니다. 주로 중국 내부 소식을 전문적으로 전하는 한 웹사이트에 따르면 얀징보는 양제츠의 사위라고 합니다.
그가 양제츠의 딸과 언제 결혼했는지는 확실치 않다고 합니다. 1988년 12월생인 양제츠의 딸은 워싱턴 DC의 명문 사립고등학교인 시드웰 프렌즈스쿨을 졸업했고 2011년 예일대 전액 장학생으로 합격했다고 합니다. 시드웰 프렌즈스쿨은 미국 현대판 귀족 학교라고 불리는 곳이죠. 오바마 전 대통령과 클린턴 전 대통령의 딸들이 공부한 학교로 유명합니다. 또한 양제츠의 부인 러시와 다른 사람과 한국의 주민등록번호와 비슷한 미국 사회보장번호를 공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세금을 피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양제츠의 딸은 주소지가 한 곳 더 있다고 합니다. 뉴욕 42번가 웨스트 350번지 빌딩 25층에 위치한 아파트로 등록일자는 2015년 8월이라고 합니다. 아파트 소유주는 허저라는 인물인데 구입일자는 2014년 11월, 매입가는 166만 달러, 약 19억 원이라고 합니다. 제니퍼 정은 양제츠는 미중회담에서 불같은 발언을 쏟아내며 중국 본토에 있는 젊은이들의 민족주의를 자극하고 반미 감정을 부추겼다고 했습니다. 제니퍼 정은 또 그러나 정작 양제츠의 딸은 2011년 예일대 전액 장학생으로 입학하였고 지금까지 무려 10년간 미국에 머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양제츠뿐만 아니라 중국 고위층은 겉으로는 반미를 외치지만 뒤로는 가족과 재산을 미국으로 몰래 빼돌리는 아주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 통계에 따르면 중국 관료 118만 명이 가족과 재산을 해외로 빼돌렸다고 비판했습니다. 제니퍼 정이 인용한 통계는 중국 공산당 간부 양성기관인 중앙당교 교수 린저가 지난 2013년 2월 밝힌 내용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소리인 VOA 보도에 따르면 이 통계는 지난 1995년부터 2005년까지 밝혀진 것만 집계한 수치라고 합니다. 그 후 15년 동안 중국 경제의 성장과 활발해진 대외활동 등을 고려하면 현재 그 규모는 추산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제니퍼 정은 양제츠 부인과 딸이 미국 내 주소지를 추적해 공개한 이유는 중공 고위층은 자녀와 재산을 빼돌리고 중국에 남아서 뭘 할까? 부정한 수단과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고 있다. 그러면서 반미쇼를 벌인다면서 중국인, 특히 반미 선전에 쉽게 선동당하는 젊은 층이 실상을 알고 선동당해 그들의 총알받이로 농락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비교적 짧은 내용입니다만 앞에서 대놓고 미국을 맹비난하는 사람들이 아이러니하게도 뒤로는 적국인 미국의 가족을 보내고 현지의 고가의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수많은 중국 관리가 가족과 재산을 해외로 빼돌려 놓고 여차하면 자신도 해외로 도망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 매우 불안정한 나라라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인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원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